오늘날에 무엇에게 나는 우리 김씨 제자, 그래, 인간이 살아가면서 인정사정은 알겠다. 응? 인간이 살아가면서 인정도 알겠고 사정도 알겠다. 네 사주팔자에 아내도 없고 엄마도 없고 여자도 없는 걸 왜 몰랐어? 네가 이렇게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건 아니지만 벌을 따져보면 너가 애미가 벌이고 너가 할매가 벌이다. 이제 와서 20년 동안 여기저기 다 찔러보고 이제 와서 선생님이 온다 하니 얼마 전부터 네가 여기다 신청해야 되겠다 생각하니 결론이 거기에 닿으니 계속 신도 와서 아가 너는 이런 신 아니다. 혼자 맑고 깨끗하게 죄 닦음을 해라. 신사 닦음을 해라. 신명 닦음을 해라. 춤추고 노래하는 신도 아니다. 온들 다 잡고 다 파괴가 난다. 다 욕심 안 나겠어. 김신 상민 니는 니대로 욕심이 날 거고 천신에서 시집가지 말고 맑고 깨끗하게 살아라는 년이 그 룰을 어기고 규칙을 어기고 시간을 어기고 인간이 사는 땅으로 넘어와 버렸어. 넘어왔는데 여기에서도 좋은 신랑을 못 만나게 해. 상식적으로 이해 안 가는 사람의 행동을 하니 그러면 내가 너무 억울하면 억울해서라도 제대로 물으러 갈 거 아니야. 제대로 된 선생님한테 인연을 지을 것이고. 그러니 오늘날에는 제자라고 불러볼까 상자라고 불러볼까, 태어나기는 다이아몬드로 태어났는데 돼지목의 진주다 지금. 가치도 없고 냄새 나는 곳에 처박혀갖고 그걸 팔면은 빛을 발해서 이 모든 식구들이 다 잘 먹고 사는데 돼지목에 걸려있으니 돼지 모가지를 자르지 않는 이상 그 다이아몬드를 가져오긴 힘들고 뻔히 쳐다보고 해먹지도 못하고 뻔히 쳐다보고 다 죽어가고 있다고 지금. 이해가 가나? 네가 왜 이렇게 살 수밖에 없었는지. 그럼 저 새끼들이 하루하루 사는 게 아니라 하루하루 죽어가고 있다라는 걸. 그러니 오늘날에 무엇생이 나는 우리 김씨 제자 몰랐던 게 있으면 다시 한번 더 깨우치고 알아가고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알아서 네 손끝으로 지문이 닳도록 피가 나도록 빌어서라도 네 죄는 네가 닦고 저 새끼들을 살 수 있도록 열어줘야 천기를 거스리지 않고 3년 동안 밤낮 주야로 네가 빌어서라도 그 죄를 닦고 나머지 인생을 천기라도 받을 수 있어서 남한테 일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내 그리 살겠습니다 하면 이곳이 성공인 거고, 그렇지 않으면 해봐도 소용이 없다.
나누어서 해야 되는 굿을 지금 팩트로 일단은 열어줄 것이니, 그러니 어찌 이 가정 명담에다 조상 출창 왕래를 놓던 부정이 없을 것이며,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상문화 부정이고 동토의 부정이고 산신의 벌전, 용궁의 벌전, 칠성의 벌전이고 사주 안에 들은 신살의 벌전이다. 이것을 모르니 파괴가 들었고 충살이 들었고 해가 들었고 격파가 들어서 이렇게 산 사람들이 살아갈 때 마디마디 고비고비를 느끼고 있으니 차례차례 제차례로 부정경전 거들어 한번 가봅시다. 으아하, 오늘날에 정사생이 나는 이시아 가정, 을묘생이 나는 김시아 가정 안에 오늘날에 정사생이 나는 이시아 가정, 여기 증조열애 할아버지 타살같이 가고 자살같이 가고, 오늘날에 조부 할아버지 자 청춘에 가고 사몽에 가고, 무인생이 나는 우리 김씨 저 딸내미를 봐도 조부 할아버지 때 할아버지 한 번에 할매 두 번, 여기에 무자 할머니 새끼 새끼 내 새끼 하고 저 딱 들어붙어 있다. 너한테 왔다 갔다 하니까 다른 자식보다 자를 제일 많이 낀다 니가. 어? 솔직히 밑에 것들 눈에 들어와? 의논을 해도 자한테 하고 신 얘기를 해도 자한테 하고, 왜 빌어놨던 김씨 가정, 이씨 가정에 조모 할매 무자 할머니 한이 되고 원이 되고 저쪽에 와서 어? 자만 보면 눈물 나게 하고 불쌍하게 하고 안 됐게 하고 자꾸 챙기려고 하고. 그래, 오늘날에 타살같이 갖는 조부 할아버지 앞을 딱 서서 가슴에 칼을 딱 품고 들어서서 니 잘 되나 한번 보자. 어? 우리 가정에 시집을 와서 이렇게 자식을 놓고 정윤이를 낳았을 때 알아달라고, 이 원통함을 알아달라고. 내가 타살같이 이렇게 죽고 보니 장가를 갔다 해도 가정은 못 이루고 살았고, 내가 타살같이 이렇게 가고 보니 한이 되고 원이 되어서 한 잔 술에 풀어보자. 너그 신랑을 끌고 눈 돌게 해서 아무 이유 없는데 그랬겠나. 눈 돌게 해서 니한테 가슴 아프게 여기 찌르게 하고, 가슴 아픈 짓거리 하게 하고, 이 가슴에 불 붙게 하고, 이 가슴을 네가 치면서 울도록 만들었다. 왜? 이 가슴에 내가 칼이 꽂혀서 이 원한이 아니 풀리는데 가슴에 꽂히는 말, 가슴에 꽂히는 행동, 술이면 술, 여자면 여자, 바람이면 바람, 우리 한번 알아달라는데, 어?
우리 한번 안아달라는데 우리 집안에 뭐가 있노? 우리 집안에 상관 우리는 다 깨진 집안이다. 부모가 있어서 저 아들이 덕이 있겠나? 너가 본신랑 집 얘기한다. 덕이 있겠나? 부모 덕이 있겠나? 언니 너 만나서 우리는 한때는 행복했다. 왜? 신기 있는 네가 김씨 가정, 상민 너희 집 어떠만한 가정인데 옛날에 삼정수 유판서 나던 가정이고 재물에도 포부지고 인간에도 포부진 가정이다. 우리는 그만 못 배웠다. 배우고 싶었지만 못 배웠다고. 그래 우리도 옛날에 용신의 업을 모시고 용신의 업 내려오다가 증조 열애 때부터 다 깨지고 조모의 열애 때 자들 지금 할매 둘일 때 그때는 신주단지 모셔놓고 용단지 용신의 업으로 우리 모셔놓고 빌었다. 너가 시험애가 안 빌었고 어? 그리고 네가 시집 왔길래 얼쿠나 잘됐다. 이제는 우리 원정도 풀고 우리 포부도 풀고 너가 친정열의 신들이 아주 급수가 우리가 고등학생이면 너는 대학생이었다고. 그래 대학생 며느리가 우리 집에 시집 오는데 내 뜻 안 좋았겠나. 그래서 하루를 지내보고 한 달을 지내보고 1년을 지내보고 자식을 줘봐도 네가 몰라주니 나는 내 자손을 싫어서 천지우주 분간을 못하고 네 가슴에 못이 박히는 짓거리만 우리가 골라가 했다. 그러면 하마나 네가 저 새끼들 들쳐업고 내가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싶어가 물으러 갈 줄 알았다. 근데 고집센니 고집센니 어쨌노? 나는 네 없어도 사니까 됐다마. 새끼들 내가 키우면 되지. 그래 박씨 어마이 하고 니하고 물고 닦으면서 저 새끼들 안 키웠나? 어? 그러니 오늘은 내가 너를 싹 다 닦아서 가시라고 하니까 갈 것이니 그리 알아 짐작하란다.